러시아는 단순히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가 아니라 아마도 가장 독특한 나라일 거예요. 레이스 속옷 금지령으로 거리 시위가 일어났던 일부터 한 번의 휘파람으로 월급을 날려버릴 수 있는 기묘한 풍습까지 러시아의 암묵적인 규칙과 이상한 관습들은 노련한 여행자조차 놀라게 만들죠. 자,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일. 러시아 여성들은 외국인 남성에게 푹 빠져 있어요. 러시아 사회에 대해 놀라운 점부터 시작해볼게요. 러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많은 나라로 꼽히곤 해요. 세계 미인대회 우승자 순위를 보면 러시아는 늘 상위 다섯 개 나라 안에 들죠. 유네스코에 따르면 러시아 대학 졸업생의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여성이에요. 여러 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고 수학에 뛰어난 여성들을 흔히 만날 수 있죠. 러시아는 종종 여성의 나라라고 불리는데 그 이유는 남성보다 여성이 천삼백만 명이나 더 많기 때문이에요. 이는 볼리비아나 튀니지 인구와 비슷한 숫자죠. 이런 성비 불균형 때문에 러시아 사회는 독특한 분위기를 띠어요. 남성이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 외국인과 결혼하는 일이 러시아 여성들 사이에서 꽤 흔해졌어요. 미국 이민국 자료에 따르면 지난 몇십 년 동안 수만 명의 러시아 신부들이 미국으로 이주했어요. 연구에 따르면 러시아 여성들은 특히 미국 남성을 선호하고 그 다음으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남성들을 좋아한다고 해요. 이 나라들의 남성들은 러시아 여성의 교육 수준, 젊음, 아름다움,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죠. 이런 추세 덕분에 러시아에서는 중매 사업으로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도 많아요. 심지어 러시아 여성과 결혼하는 백일 가지 방법이라는 책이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을 정도예요. 흥미로운 점은 외국인 남성이 러시아 여성과 결혼하면 잘 알려지지 않은 법적, 사회적 혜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속옷 금지령. 이천십사 년 이월 유라시아 관세 동맹에서 정말 눈썹이 올라갈 만한 규정이 시행될 뻔했어요. 레이스 속옷과 합성 섬유로 만든 란제리 판매가 금지된 거예요. 이 규정은 피부에 직접 닿는 옷에 최소 육 퍼센트의 면 소재가 포함되어야 한다는 요구 때문이었어요. 레이스나 합성 소재는 보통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수분 흡수율밖에 안 되죠. 당국은 통풍과 수분 유지 문제로 건강에 해롭다는 이유를 댔어요. 이 규정 때문에 카자흐스탄에서는 여성들이 거리로 나와 속옷을 흔들며 시위를 벌이는 초현실적인 광경이 펼쳐졌어요.
그들은 정부가 사적인 선택에 간섭한다고 반발했죠. 국제 언론에서 크게 보도되었지만 이 규정은 일관되게 시행되지 않았어요. 러시아 국경에서 여행자의 레이스 속옷을 압수하는 일은 없었죠. 이 규정은 주로 소매 판매와 관세 동맹 내 수입에 영향을 미쳤고 개인 소유를 범죄로 만들지는 않았어요. 삼. 커플을 위한 특별한 휴일. 발렌타인데이가 초콜릿과 장미로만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러시아는 훨씬 더 독특한 걸 준비했어요. 블라디미르 레닌의 고향 울리아놉스크에서는 지역 정부가 구월 십이일을 잉태의 날로 선포했어요. 커플들에게 직장에서 휴가를 내고 배우자와 시간을 보내며 인구 증가에 기여하라고 장려한 거예요. 이건 농담이나 홍보 이벤트가 아니라 실제 정책이었어요. 유월 십이일 러시아 국경일에 아기를 낳은 커플들은 텔레비전, 냉장고, 세탁기, 심지어 자동차 같은 상품을 선물로 받을 수 있었어요. 이 독특한 프로그램 덕분에 울리아놉스크는 유월의 연간 평균보다 이십오 퍼센트 높은 출생률을 기록했어요. 다른 러시아 지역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검토할 정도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죠. 이 주제와 관련해 놀라운 기록도 있어요. 십팔 세기에 살았던 발렌티나 바실리에바는 한 남편, 표도르 바실리에프와 약 사십 년 동안 육십구 명의 아이를 낳았다고 해요. 여기에는 쌍둥이 열여섯 쌍, 세 쌍둥이 일곱 세트, 네 쌍둥이 네 세트가 포함돼요. 당시 의료 환경이 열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육십칠 명의 아이들이 유아기를 살아남았다는 게 놀라워. 이 기록은 아직도 깨지지 않았어요. 사. 이십일 세기의 독신 여성 금지 제한. 이십일 세기에 여성의 자유를 인구 증가 명목으로 제한하려는 제안이 있었다는 게 믿기시나요? 첼랴빈스크, 우랄의 산업 중심지에서 한 지역 정치인이 젊은 여성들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도록 강제하는 아이디어를 제안했어요. 이 제안은 모든 러시아 여성이 스무 살 전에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국가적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것으로 낙인 찍히는 거였어요. 스물한 살에 미혼이고 아이가 없는 여성은 문제 있는 시민으로 분류될 수도 있었죠. 이 극단적인 아이디어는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의 출생률이 여성 한 명당 약 일 점 이육 명으로 떨어진 데서 비롯됐어요. 이는 인구 유지를 위해 필요한 이 점 일 명보다 훨씬 낮은 수치죠. 민족 러시아인의 인구가 소수 민족보다 빠르게 줄어드는 것에 대한 우려가 이런 논쟁을 부추겼어요.
하지만 여성에게 더 나은 의료 서비스, 포괄적인 성교육, 강력한 아동수당을 제공하는 대신 강제 결혼과 출산을 해결책으로 내놓은 거예요. 반발은 즉각적이고 강렬했어요. 인권운동가들은 이를 중세적이라고 비난했고, 특히 도시 지역의 젊은 여성들은 자신을 국가를 구하기 위한 아기 생산 기계로 취급하는 데 분노했어요. 이 제안은 법으로 제정되지는 않았지만 러시아의 인구 문제를 둘러싼 논쟁이 얼마나 극단적으로 흐를 수 있는지를 보여줬어요. 이 흥미로운 발견을 더 알아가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친구들과도 공유하면 채널에 큰 힘이 돼요. 앞으로 더 멋진 콘텐츠를 가져올게요. 오. 욕하면 칠백 달러 벌금. 화를 낼 때 욕하는 습관 있으신가요? 미국에서는 그게 흔하고 헐리우드 영화에도 수백 번 나오죠. 하지만 러시아에서는 그 무심코 내뱉은 욕 한마디가 큰 돈을 물게 할 수 있어요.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러시아는 공공장소, 영화, 연극, 음악, 책, 대중매체에서 욕설, 즉 마트 사용을 금지하는 법을 시행했어요. 단 한 번의 욕설로 개인은 약 칠만 원, 조직이나 제작자는 약 백사십만 원의 벌금을 낼 수 있어요. 놀라셨죠? 넷플릭스나 에이치비오, 서구 틱톡은 거친 언어로 가득하지만 러시아 미디어는 이제 oh my god 같은 대체 표현을 써야 해요. 수입 영화는 금지된 단어를 검열해야 하며 때로는 캐릭터 성격이나 맥락이 바뀌기도 해요. 번역가들은 금지된 단어 없이 분노나 좌절을 전달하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내는 달인이 되었죠. 많은 러시아인은 이 법을 지지하며 특히 아이들이 거친 언어에 쉽게 노출되지 않도록 공공문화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하지만 젊은 층은 종종 반대하죠. 텔레그램이나 지하 공연에서는 속어나 암호 같은 표현으로 법을 피해가요. 이 법 덕분에 창의적인 러시아인들은 벌금을 피하며 자신을 표현하는 새로운 어휘를 만들어냈어요. 육. 신부 납치 관습. 유튜브에서 코카서스의 신부 납치를 검색하면 이 논란의 관습을 기록한 영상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체첸, 잉구세티아, 다게스탄 같은 북코카서스 지역에서 신부 납치가 보고되곤 해요. 북오세티아에서는 이웃 지역보다 덜 흔하지만요. 전통적으로 일부 가정은 높은 결혼 비용을 피하기 위해 이 관습을 정당화했어요. 지역 관습에 따르면 제대로 된 결혼식 비용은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예요. 평균 월수입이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인 상황에서 이는 평균 연수입의 이 년치에 해당하죠. 신부가 납치되면 신랑 가족이 신부 가족과 협상해요. 합의가 이루어지고 보상으로 명예가 회복되면 정식 결혼식이 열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조사에 따르면 북코카서스에서 소수지만 주목할 만한 비율의 결혼이 신부 납치로 시작돼요. 정확한 비율은 구하기 어렵죠. 법적으로 납치된 여성은 결혼을 거부할 권리가 있지만 실제로는 사회적 낙인 때문에 침묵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혼을 거부하면 여성뿐 아니라 가족 전체의 수치가 될 수 있죠. 러시아 법에서는 불법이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이를 전통으로 여기며 범죄로 보지 않아요. 칠. 세계 최대의 독특한 탱크 묘지. 모스크바에서 서쪽으로 약 사십 마일 떨어진 쿠빈카 마을에는 쿠빈카 탱크 박물관이 있어요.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장갑차 컬렉션 중 하나로 육만 평방미터, 즉 미국 풋볼 경기장 약 열한 개 크기의 삼백 대가 넘는 탱크와 장갑차를 보유하고 있죠. 이 박물관의 중요성은 크기뿐 아니라 희귀한 전시물에 있어요. 많은 차량이 한때 극비였던 소련의 프로토타입이었고 일부는 여전히 기밀로 남아있죠. 예를 들어 티 삼십오는 약 사십오 톤 무게의 거대한 다포탑 탱크로 다리를 건너기 힘들 정도였어요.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오브젝트 이백칠십구로 핵 충격파를 견디고 극한 지형에서 작동하도록 설계된 네 개의 궤도를 가진 타원형 냉전 시대 탱크예요. 쿠빈카는 독일 판저, 미국 엠 포 셔먼, 일본 탱크 같은 전리품도 보존하고 있어요. 이 차량들은 이십 세기 장갑 전쟁의 역사를 보여주며 성공적인 설계와 비현실적인 기술적 실패작을 모두 포함해요. 이 컬렉션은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군사공학의 보고예요. 쿠빈카 컬렉션에서 거대한 티 삼십오, 미래적인 오브젝트 이백칠십구, 제이 차 세계대전 전리품 중 어떤 탱크를 가까이 보고 싶으신가요? 왜 그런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팔. 실내에서 휘파람은 돈을 잃게 해요. 휘파람이 그저 무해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러시아에서는 실내에서 휘파람을 부는 게 큰 금기예요. 이천이십일 년 아르구멘티 이 팍티 설문에 따르면 사십오 세 이상 러시아인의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실내 휘파람이 불운과 재정적 손실을 가져온다고 믿어요. 시골 지역 응답자의 거의 절반은 손님에게 집안에서 휘파람을 불지 말라고 당부한다고 했어요. 서구 방문객들은 아파트나 에어비앤비, 호텔방에서 무심코 휘파람을 불었다가 러시아 호스트의 미간이 찌푸려지는 걸 보고 놀라곤 해요. 이 미신은 실내에서 휘파람을 부르면 돈을 날린다는 속담과 연결돼 있고 민간 전통에서는 영혼을 부르거나 집안의 번영을 쫓아낸다고 믿죠. 많은 러시아인은 실내 휘파람 후 재정적 손실을 겪었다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유해요. 우연인지 아닌지 이런 일화는 이 믿음을 세대에 걸쳐 이어가게 하죠. 러시아를 방문한다면 실내에서는 입을 다무는 게 좋아요. 호스트를 불쾌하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러시아인들이 믿는 대로 돈과 행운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구. 수염 세금. 표트르 대제의 러시아에 오신 걸 환영해요. 여기서는 수염을 기르는 단순한 행동이 지갑을 비우고 수백 년 전통에 도전할 수 있었죠. 이육구팔 년에 표트르 일 세, 즉 표트르 대제는 러시아를 서유럽과 맞추기 위해 수염 세금을 도입했어요. 당시 유럽 남성들은 대부분 깨끗하게 면도했지만 표트르는 러시아의 수염을 후진성의 상징으로 봤어요. 수염에 세금을 부과함으로써 외모를 현대화하고 유럽화를 강요했죠. 심지어 정교회의 경건함과 남성적 품위의 상징이었던 수염도 국가 수입의 대상이 됐어요. 유럽에서 돌아온 후 표트르는 궁정에서 직접 몇몇 귀족의 수염을 깎으며 이 법령을 시작했어요. 귀족과 부유한 상인은 연간 최대 백 루블, 마을 주민과 하인은 적은 금액을 냈고 농민은 대부분 면제됐지만 도시 입장 시 일 코펙을 내야 했어요. 반항하면 벌금 이상의 대가를 치렀어요. 경찰은 공개적으로 남성의 수염을 강제로 깎았고 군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굴욕을 주었죠. 세금을 낸 사람은 코퍼나 은으로 만든 수염 토큰을 받았어요. 한쪽에는 코, 콧수염, 수염이, 다른 쪽에는 쌍두 독수리가 새겨져 있었죠. 이는 표트르의 러시아에서 수염조차 국가 소유였고 자유는 루블과 수염으로 대가를 치러야 했음을 보여줘요. 표트르 대제 시대에 살았다면 수염을 지키기 위해 세금을 냈을까요? 아니면 벌금을 피하려고 면도했을까요? 왜 그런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채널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 십. 성교육 금지. 세계가 학교 성교육에서 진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덜란드에서는 네 살의 신체와 감정에 대해 배우고 스에서는 성정체성이 공공논쟁의 주제예요. 하지만 러시아는 정반대 접근을 취해요. 이천십삼 년 이른바 동성애 선전법 이후 교육부는 성교육을 기본 생물학, 생식 해부학, 수정, 전염병에 관한 짧은 수업으로 제한했어요. 동의, 안전한 데이트, 개인적 경계, 정신건강 같은 주제는 제외됐죠. 승인되지 않은 자료를 사용한 교사는 징계를 받을 수 있고 노바야 가제타는 이에 대한 처벌 사례를 보도했어요. 러시아는 여전히 높은 비율의 원치 않은 임신과 전염병 문제를 안고 있어요. 성별 인정도 제한돼요. 문서상으로는 남성과 여성 표시만 법적으로 인정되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는 트랜스젠더의 법적 성별 변경이 금지됐어요. 문화적 검열도 커졌어요. 엘지비티큐 플러스 주제나 젠더 중립적 언급이 포함된 책, 영화, 미디어는 제한되거나 철회됐어요. 여러 서점과 출판사는 벌금을 피하기 위해 책을 철수했고 텔레비전 채널은 전통적 가치를 위반하는 콘텐츠로 큰 벌금을 맞았어요.
십일. 차가운 목욕 전통. 혈관 속 피가 얼어붙는 듯한 추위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많은 러시아인은 이런 감각을 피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찾아요. 이는 수백 년 전통으로 이어져 온 관습이에요. 얼음 목욕은 정교회 의식과 민간 관습이 결합된 거예요. 매년 일월 십구일 주연절의 신자들은 예수의 세례를 기념하며 얼음의 십자가 모양으로 뚫은 구멍을 통해 축성된 물에 세 번 잠수해요. 이는 몸과 영혼을 정화하고 악을 쫓는다고 믿어져요. 이 관습은 러시아의 인내와 영성을 보여줘요. 물은 보통 영 도에 가까워. 담수가 얼음이 되지 않고 더 차가울 수는 없죠. 충격은 강렬하고 위험할 수 있어서 대규모 주연절 행사에는 의료팀이 대기해요. 많은 참여자는 찬물 샤워나 야외 노출로 점차 준비하지만 매년 수백만 명의 러시아인이 이를 영적 의무이자 몸을 강화하는 방법으로 여겨 참여해요. 현대 과학은 정기적인 찬물 목욕이 혈액순환, 신진대사 증가, 면역 자극, 엔도르핀 분비로 인한 행복감을 가져온다고 밝혔어요. 많은 러시아인은 이 의식을 통해 겨울 내내 활력과 회복력을 느낀다고 해요. 십이. 보드카와 끊임없는 식탁 문화. 보드카라는 단어는 러시아어로 물을 뜻하는 보다에서 왔어요. 이는 러시아 문화에서 보드카의 깊은 역할을 보여줘요. 역사적으로 러시아인은 와인이나 맥주처럼 보드카를 마셨어요. 구십 년대 경제 불안정 시기에는 루블이 불안정의 일부 지역에서 노동자들이 월급 대신 보드카로 지급받았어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러시아인은 한때 한 사람당 연간 약 십오 리터의 순수 알코올, 즉 보드카 약 천사을 소비했어요. 더 엄격한 규제와 건강 캠페인으로 소비가 줄었지만 보드카는 여전히 국민 음료예요. 생일, 결혼식, 장례식, 휴일, 가족 모임에서 공동 음주의식이 포함돼요. 이 자스토리의 문화는 한 가지 규칙을 따르죠. 건배 없이 마시지 않아요. 이는 단순한 건배가 아니라 우정, 건강, 사랑, 추억에 관한 긴 연설로 때로는 몇 분간 이어지는 예술적 표현이에요. 보드카는 소금에 절인 청어, 검은 빵, 피클, 훈제 소시지, 캐비아 같은 자쿠스키와 함께 나와요. 이는 과음을 피하고 음주 속도를 조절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식탁을 비우거나 개봉한 보드카 병을 남기는 건 불운을 가져온다고 여겨져요. 이런 전통은 보드카 음주를 무모한 방종이 아닌 체계적인 문화적 관행으로 만들어요.
십삼. 털북숭이 시민들. 귀중한 예술품을 보호하려는 실용적 노력에서 시작된 일이 러시아 문화에서 가장 독특한 전통 중 하나로 발전했어요. 표트르 대제가 네덜란드 여행 후 궁전에 고양이를 데려온 게 시작이었죠. 그의 딸 엘리자베스 황후는 천칠백사십오 년에 칙령을 내려 카잔에서 크고 힘센 고양이들을 겨울 궁전으로 데려오게 했어요. 이들의 임무는 궁전의 귀중품을 위협하는 쥐를 사냥하는 거였어요. 이 고양이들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제국의 공식 쥐 사냥꾼이 되었고 그 역할은 오늘날까지 이어져요. 현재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에르미타주 박물관 지하에는 약 오십 마리의 고양이가 살아요. 이들은 삼백만 점이 넘는 예술품을 지키는 수호자죠. 이 고양이들은 잘 먹고 손질되고 수의사 지원과 직원 관리를 받으며 박물관 직원들은 이들을 애완동물이 아닌 동료로 불러요. 레닌그라드 포위전 중 기아로 고양이들이 사라졌지만 전쟁 후 수천 마리의 고양이가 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시로 들어왔어요. 이후 에르미타주는 다시 고양이 수호자를 유지했고 이들은 방문객의 명물이 되었어요. 박물관 밖에서도 고양이는 러시아 선박에서 오랫동안 쥐 사냥꾼이자 폭풍과 불운을 감지하는 존재로 사랑받았어요. 오늘날에도 러시아 해군 함정에서 고양이가 선원 옆에서 어슬렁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십사. 계산서 나누기 금지. 친구나 데이트 상대와 식사 후 계산서를 나누는데 익숙하시죠? 러시아에서는 그게 이상할 뿐 아니라 불쾌하게 여겨질 수 있어요. 문화적으로 호스트가 비용을 부담하는 게 당연하고 남녀가 함께 식사할 때는 보통 남성이 내죠. 이천십구 년 레바다 센터 설문에 따르면 러시아 남성의 약 칠십팔 퍼센트가 여성과 식사할 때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고 믿어요. 이는 선호라기보다 책임이에요. 러시아인에게 식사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환대와 존중의 의식이에요. 비즈니스 모임부터 가족 모임까지 누군가를 초대해 밥을 먹는 건 관대함과 제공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계산서를 나누자는 제안은 친절을 거부하거나 호스트의 능력을 의심하는 걸로 보일 수 있어요. 모스크바의 고급 레스토랑, 예를 들어 카페 푸시킨이나 벨루가는 여성용 메뉴의 가격을 표시하지 않아 남성의 제공자 역할을 강조하곤 했어요. 요즘은 덜 흔하지만 전통적 기대를 보여줘요. 비즈니스 자리에서도 초대한 사람이 비용을 내죠. 비용 나누기를 제안하면 성공이나 재정적 안정성을 의심받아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어요.
십오. 서구 식품 수입 금지. 제재가 정치인과 외교관에게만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시나요? 러시아에서는 슈퍼마켓 선반부터 식탁까지 일상생활을 바꿨어요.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러시아는 크림반도와 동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제재에 대응해 미국, 유럽연합, 캐나다, 호주, 노르웨이의 식품 수입을 금지했어요. 영향은 즉각적이었어요. 고기, 생선, 치즈, 과일, 채소가 매장에서 사라졌고 프랑스산이나 독일산 라벨이 붙은 상품은 가격이 두 배로 뛰었어요. 국제 브랜드로 가득했던 진열대는 낯선 국내 제품으로 대체되거나 비어 있었죠. 이천십오 년 팔월, 당국은 밀수식품을 파괴하기 시작했어요. 프랑스 브리 치즈, 이탈리아 프로슈토, 캐나다 쇠고기 등 칠천오백 톤 이상이 불도저로 부수거나 소각됐어요. 이 장면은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고 러시아 미디어는 이를 식품 주권 보호로 묘사했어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금지는 국내 생산을 촉진했어요. 이천십육 년까지 러시아 치즈 생산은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벨고로드와 타타르스탄 같은 지역에 새로운 낙농장이 생겼어요. 농부들은 이전에 거의 재배하지 않던 작물을 시험했고 국내 와인 생산도 늘어났어요. 하지만 품질은 종종 부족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모스크바 타임스에 따르면 러시아 소비자의 절반 이상이 국내 치즈가 서구 브랜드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했어요. 암시장은 레스토랑과 부유한 구매자들에게 원래 가격의 최대 십 배로 금지된 진미를 공급했어요. 세관 직원들은 서류 검사에서 식품 사냥꾼으로 바뀌었죠. 러시아에 대한 이 놀라운 사실들 중 가장 충격적인 건 무엇이었나요? 이런 관습을 직접 경험했거나 이 목록에 없는 다른 놀라운 러시아 전통을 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사실들이 저처럼 마음을 사로잡았다면 전 세계의 더 놀라운 이야기들을 위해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